네가 얘기해놓고 아 나중에 이거 좀 편집했으면 좋겠다는 건 얘기해.
네, 해주면, 네.
얘기하는데 반영이 될지 몰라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치과의사 주기훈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친한 수의사 선생님을 한분 모시고 저희가 평소에 사람 치아와 강아지 치아가 어떻게 다르고 실제로 치과 치료할 때 어떻게 다른지 강아지 치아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.
네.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저는 이제 서울대 수의학과를 졸업하고 이제 갓 초보 수의사로 이번에 저의 강아지 치료 이제 치과 진료와 이제 사람과 어떻게 다른지 저도 이제 사람 자세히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런 좋은 기회 마련하게 돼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어휴, 너 말을 왜 이렇게 잘하냐? <laughs> 것 같아.
<laughs> 얼굴에 지금 철판 깔고 하고 있는 거죠.
아, 잘하고 있어.
<laughs>
잘하고 있어. 사람은 물론 인종이 좀 다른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부분 다 비슷한데 개들은 종류가 엄청 다양하잖아.
네. 아, 그쵸. 종별로 크기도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재질 차이.
어어어. 혹시 혹시 강아지 종별로 치아 개수도 달라?
치아 개수는 다 똑같아요. 다만 크기랑 배열이 조금 다르긴 해요. 큰 개들 보면은 얼굴이 길잖아요. 뭐 셰퍼드 이런 애들 그런 개들이 있고 또 시추 같은 애들 얼굴이 납작한 애들 그런 애들은 이제 치아 개수는 같지만 이제 배열이 조금 다른 거죠.
응, 응, 응. 응, 응, 응. 어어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.
사람 같은 그 개수가 몇 개죠?
그러니까 사람 같은 경우는 유치가 스무 개고 영구치가 사랑니 제외하고 스물여덟 개.
유치가? 예. 예, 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빨이 사람보다 훨씬 많거든요.
어, 어,
그래가지고 보통 유치 같은 경우는 개수가 칠 곱하기 사니까 유치가 스물여덟.
어,
성인이 되면 이제 위쪽에는 이제 앞니 세 개에다 송곳니 하나, 그 다음에 작은 어금니 네 개에 큰 어금니 세 개에서 삼, 일, 사, 삼이라는 수식을 가지고 있어요.
어, 어. 엄청 많네.
많죠.
그러면은 그러면은 영구치 서른, 마, 아, 마흔두 개?
예. 합하면 마흔두 개죠. 그쵸? <laughs> 개는 영구치가 마흔.
우와, 진짜 많네. 강아지도 충치 치료를 받나요?
저 일단 강아지도 충치 치료가 있는데 사람과 큰 차이점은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치과 진료를 할 때 다 일단 마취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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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맞.
그래서 전, 마취도 이제 전신 마취를 항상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좀 적극적인 이런 치료보다는 사실 소극적인 치료를 많이 하는 편이죠.
음, 기도 확보는 안 되고.
아, 삽관 다 해요.
걔도 기도 삭간을 해?
네.
아, 진짜?
네. <laughs> 모르셨고요. <laughs> 옛날에 이제 다 주사로 했는데 요즘에는 호흡이 훨씬 더 안정적이다 이런 게 돼요.
야, 야, 내가 이거 만만히 볼 게 아니네. 야, 전신마취 삭간에 기도, 기도 삭간해가지고 레진을 한다고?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뭐 하기가 치과 치료 하기가 어려워요, 걔들.
이야, 내가 더 궁금한 게 사람은 이렇게 충치가 생기면 이렇게 본인이 알 수 있잖아. 강아지들은 이게 충치가 생겼는지 아닌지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이 자기가 확인을 할 수 있나?
또 먹이를 씹는데 이쪽으로 잘 못 씹는 그런 게 보여요.
어, 보여?
예, 개들이 이제 보호자들은 항상 계속 가, 자기 애들을 보잖아요, 강아지들을.
그게? 어, 어, 어,
음식을 씹는데 어, 왜 자꾸 이쪽으로 씹고 막 잘 못 먹고, 예.
어, 어, 어,
검진을 해본 다음에 뭐 충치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치료를 시작하죠.
어.
나는 소아치과니까 애기들 치과 검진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힘들거든.
네. 힘들죠.
그래도 애기들은 어느 정도만 한 삼십육 개월만 돼도 말이 통해. 근데 개들은 자기 이를 건드리는 걸 싫어할 거 아니야, 사실.
보통 막 좋아하진 않겠죠.
어, 근데 그러면 검진을 어떻게 해?
네. 보통 일단 엑스레이 같은 거는 일단 찍으면 되니까, 예, 그쵸.
아, 엑스레이는 찍을 수 있고, 어, 어, 그래.
그냥 여기 잇몸 같은 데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벌리는 정도로는 또 애들이, 예, 그렇게 많이 진짜 또 성격에 따라 다르죠.
아, 괜찮아? 오, 오.
<laughs> 사나우면 이제 바로 막 물어버릴 수도 있고, 그냥 입 요 정도 벌리는 정도로는 얌전한 편이죠.
<laughs> 그래, 그래. 아, 그래. 아예, 그, 어, 그래, 궁금한 게, 뭘로 보통 어떤 재료를 많이 써요?
강아지는 글쎄 사람 같은 경우 이제 재료가 뭐 제가 아는 거는 레진, 골드나 뭐 세라믹 이런 게 있는데, 그런 재료들은 사실 이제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.
어, 어.
동물에다 금이를 할 수는 없잖아요.
그, 멋있긴 하겠는데, <laughs> 뭔가 굉장히 flex하긴 하겠는데, 본 적은 없어.
<laughs> 그러니까 보통 이제 레진, 사람 많이 쓰는 레진 재료까지는, 그쵸.
아, 레진? 그러면 하나에 얼마 정도 해요?
대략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를 생각하면 되는데, 레진 문제, 비용 문제보다 또 마취 비용 문제가 있고, 마취 비용이 한 이십만 원 정도까지, 예, 그 근,
어. 아, 이십만 원. 한 번에 그래도 한 번 재웠으면 치료할 거 싹 해야 될 거 아니야.
그쵸. 한 번에 할 때 이제 스케일링까지 같이, 충치 치료랑 스케일링 같이 해주는 경우가 많죠.
어, 어,
아니면은 그냥 애초에 뭐 보호자가 비용도 많이 부담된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발치하는 경우도 많고.
음, 음. 발치를 하고 나면 식사가 좀 어려울.
사실 이빨이 많아가지고 한두 개 뽑히는 정도는 <laughs> 크게 지장이 없어요.
아, 그렇구나. 하긴 마흔두 개가 있는데 한 세 개 뽑혔다 해도 크게 문제 안 되겠다, 그지?
네. 그렇죠. 많이 나이 든 개들 같은 경우는 이빨이 많이 시원, 안 좋은 경우가 많잖아요.
어, 어,
그런 경우에 이제 사료, 캔 사료 같은 거, 물렁한 거, 그런 거 주면 되니까.
어, 어.
네.
어.
오히려 걔네들은 그거 더 맛있어 하거든요, 본사료보다.
아, 발치했다고 해서 뭐 식사에 크게 그렇게 부담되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거지.
그쵸, 그쵸.